오늘은 사무엘하 15장 30절에서 37절까지 15장의 마무리 내용을 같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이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감람산으로 올라갑니다. 이 감람산으로 올라가는데요. 근데 감람산으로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냐면 머리를 가리고 울면서 맨발로 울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도 다 머리를 가리고 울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이 감람산으로 올라가는 이 모습은요, 그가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이 상황이 그냥 처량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 때문에 그냥 애통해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어떤 죄인의 모습으로 지금 감람산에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머리를 가리고 또 신발을 벗고 울면서 통곡을 하면서 올라가는 이 모습은요, 그냥 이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서 억울해서 그래서 막 이렇게 통곡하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이 상황들이 자기 자신에 의한 어떤 자신의 죄로 인해서 벌어진 일이라는 걸 이게 통감하고 그걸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은혜를 구하고 자기 죄에 대한 어떤 회개의 모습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낮아진 모습으로 그렇게 지금 감람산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 다윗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지금의 상황이 그냥 원망과 불평으로 일관될 수 있는 그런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을 그렇게 그냥 원망과 불평으로 일관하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섰었는가? 혹시 내가 하나님께 부끄러웠던 모습은 없었는가? 연약한 모습은 없었는가? 죄된 모습은 없었는가? 그걸 이제 돌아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죄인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고난이 왔을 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가, 그것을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고난이 왔을 때요, 분명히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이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상황을 믿음의 사람은요, 그냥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으로 그렇게 그 상황들을 이렇게 맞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연약한 모습은 없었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또 죄된 모습은 없었는가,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요, 그 모습을 보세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다윗이 막 이 자신의 지금 상황이 억울해서 막 울면서 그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완전히 그냥 하나님 앞에 막 납작 엎드려서 겸손한 모습으로 그렇게 나아가니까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 삶에 은혜를 부어주시기 시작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는 모습 가운데 하나가 신발을 벗는 겁니다. 신발을 벗고 맨발로 서는 거예요. 모세를 부르실 때도 하나님이 신을 벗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앞에 있고 내가 지금 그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발을 벗고 그렇게 다윗이 감람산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근데 감람산을 향해서 올라가는데 어디까지 이르게 되죠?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근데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다윗이 이 감람산으로 올라갈 때 누군가 다윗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반한 사람들 중에서 아히도벨이 지금 압살롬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줘요. 다윗은 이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아히도벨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알 만큼 지혜가 있는 지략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누군가가 다윗에게 아히도벨이 지금 압살롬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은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함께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압살롬에게 유리하고 더 힘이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걸 지금 다윗 왕에게 보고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여러분 그 모습을 한번 보시죠. 31절에서 우리 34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패하게 하리라. 아멘. 지금 누군가 다윗에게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라고 해서 다윗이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원하는 가운데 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해주십시오. 그의 지혜를 가려주셔서 그가 지혜롭지 못한 일들을 이 압살롬에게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다윗이 어디에 도착했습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도착했어요. 이 감람산 안에 하나님께 경배하는 제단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사 드리는 그 제단 앞으로 도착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 누가 찾아옵니까? 후새가 찾아와요. 후새가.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을 보면 다윗의 친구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후새는 다윗과 아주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네, 이 후새 역시요, 지략가 중에 한 사람이에요. 아히도벨을 견제할 수 있는 후새, 지략을 가지고 있는 그 후새가 다윗에게 짠하고 나타나는 겁니다. 네. 그것도 다윗이 지금 이 예루살렘 궁에서 애통해하면서 아파하면서 나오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후새 역시 다윗의 마음을 가지고 다윗이 그렇게 겪고 있는 그 상황을 안타까워하면서 내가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그러면서 나오고 있어요. 이 모습은요, 후새도 지금 다윗과 함께 같이 동참해서 이 상황을 이겨나가겠다. 지금 그래서 지금 온 거예요. 찾아온 겁니다. 네. 너무나 절묘한 타이밍에 하나님 앞에 다윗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드리는 마루턱에 딱 도착하자마자 그곳에서 후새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다윗을 도와줄 수 있는, 아히도벨을 막을 수 있는 후새라는 사람이 그 자리에 기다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은요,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하신 거예요? 다윗의 기도를 응답하신 겁니다.
이 후새를 통해서 다윗은요, 이 아히도벨의 이 모략을 패할 수 있는 이 상황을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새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가 나와 함께 동행하는 게 내게 누를 끼치는 일이라고 <laughs> 이야기합니다. 네, 지금 다윗을 돕겠다고, 내가 다윗과 함께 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딜 가든지 제가 같이 가겠습니다. 이러면서 찾아왔는데 다윗이요, 내게 누를 끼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되게 서운한 말 아닌가요? 그죠? 너 나와 함께 하고 있으면 넌 나한테 짐이야. <laughs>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이제 원문으로 보면 너가 나에게 짐이 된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굉장히 서운할 거 아니에요. 야, 내가 그래도 다윗 왕을 섬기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내가 당신과 동행하는 게 짐이 된다니 <laughs> 너무 서운한데, 그럴 수 있는 말인데요. 그런데 다윗이 원하는 게 뭔가요? 나와 함께 동행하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 궁으로 가서 거기서 압살롬의 부하인 것처럼 <laughs> 그렇게 있어 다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지금은 네가 이전에는 나의 종이었던 것처럼 지금 이제는 가서 압살롬이 종이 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해라. 그래서 압살롬의 마음을 얻어서 그 자리에 함께 있어라. 그게 나에게 큰 도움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정말 후새가 아주 좋은 지략가이고 함께 하는 게 좋지만, 그러나 후새가 지금 광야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다윗과 함께 하는 것보다 예루살렘 궁에 남아서 압살롬이 어떤 계획을 꾸밀 때 그 계획을 잘 이렇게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훨씬 더 다윗에게는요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요 그걸 지금 이제 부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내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어려움으로 인해서 고난으로 인해서 막 한탄하고 그렇게 그 상황들을 겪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더 낮아져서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게 아니라 더 낯짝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섰을 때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믿음 없는 사람은요, 그런 고난이 왔을 때 불평하고 원망을 쏟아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요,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돌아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럼 그 모습을 하나님이요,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 속에도 다윗과 같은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되십시오. 분명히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 경거망동하지 않고 함부로 하나님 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진 사람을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이제 후새가 자신과 함께하는 것이 오히려 누가 되니 너는 가서 압살롬과 함께하고 있어라. 대신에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 압살롬이 어떤 일을 꾸미든지 그걸 나에게 다 알려달라. 이렇게 이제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후새의 입장에서 한번 우리가 같이 말씀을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다윗이 후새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는 게 나에게는 누가 된다, 짐이 된다. 그러니까 너는 가서 이 왕궁에 있어라, 예루살렘 궁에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후새가 이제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가는데요. 여러분, 다윗에게 진짜 필요한 어떤 후새의 역할은 어떤 모습이 될까요? 광야를 향해서 같이 함께 동행하는 게 아니라 왕궁에서 압살롬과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삶을 한번 적용해 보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 모습이 하나님이 때로 원하시는 건요, 내가 예배의 자리에서 나와서 나를 섬기는 모습, 예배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섬김의 모습은요, 단지 그냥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걸 오늘 이 후새의 모습, 다윗과 후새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겠습니다. 이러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상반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십니까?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원하실 때 이렇게 어떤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나 또 어떤 신앙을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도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되지만, 분명 하나님은요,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뜻을 이루어가는 모습, 그 모습을 원하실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그냥 하나님 저는 이렇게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 섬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어가는 그런 섬김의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후새는 다윗의 말을 듣고요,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뜻에 따라서 자신이 다윗을 도와주겠다라고 그렇게 결정을 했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을 굽히지 않고 아니요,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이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걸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이요, 진짜 하나님 앞에 협력자인 거예요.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을 향한 협력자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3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한번 볼까요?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네. 다윗이 이제 후새에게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가게 되면 거기에 사독과 아비아달이 함께 너를 도와줄 거다. 네, 그리고 너가 압살롬에게서 얻은 정보가 있으면 그걸 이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들에게 이제 알려주게 돼서 그걸 이제 내게 알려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될 거다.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후새가 그 이야기를 듣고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가요. 우리 37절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네.
자, 그럼 여러분, 후새가 돌아갔다라는 건 결국 무엇을 의미하죠? 다윗의 뜻에 따라서 그 일을 행하겠다고 결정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제가 아니죠. 이제 토요일이죠. <laughs> 토요일 날도 말씀을 나눴지만 사독과 아비아달도 똑같이 다윗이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해서 돌아갔는데, 근데 여러분, 이 돌아가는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제 예루살렘 궁으로 그냥 돌아갔을 때 그냥 이 압살롬이 어우 잘 왔다고 이렇게 받아줄까요? 이 사람들은 다 다윗의 사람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왜 아버지를 따라가지 않고 왜 여기 남았냐? 거기에 분명히 의심을 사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압살롬이 이 후새든 뭐 사독이든 아비아달이든 이 사람들이 뭔가 나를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다윗을 돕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걸 아주 작은 일말의 어떤 사건이라도 눈치를 채서 그 정체가 발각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죽는 겁니다, 거기서. 그런데 후새는요, 그걸 알면서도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다윗이 이제 다시 복귀할 수 있도록 그 일을 돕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럼 여러분, 이 돕는 역할을 하는 것만으로도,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이 후새나 사독이나 아비아달은 뭘 결단하고 가는 겁니까? 발각되었을 때 자기들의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라는 걸 알면서도 가는 거예요. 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헌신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네. 하나님, 저는 제 생명이 두려워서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그건 제 능력이 안 됩니다. 하나님, 저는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못하겠습니다. 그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순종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오늘 사독과 아비아달과 후새는요, 생명을 걸고 나아갑니다. 근데 그 모습을 여러분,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떻게 보실까요? 분명히 기뻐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계시는 다윗을 돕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걸고 지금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모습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 역시 도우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들의 삶 속에 역사하셔서 그들이 다윗을 도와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능력을 주실 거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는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내 것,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이나 어떤 나의 재능, 뭐 나의 상황, 이런 걸 생각하면서 순종을 결정하고 이 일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그냥 주어졌을 때 그 상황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같이 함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도 이 후새처럼 내가 당신과 함께 하고 싶었지만 그러나 돌아가는 게 유익이 되신다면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있는 그곳에서 제가 당신을 돕겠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을 우리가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은요, 살 길을 열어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지는 그런 귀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도요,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겸손히 그리고 순종하는 모습으로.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또 순종하는 모습으로 서 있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겸손히 낮아져서 주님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